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께 목소리 높여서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님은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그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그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제38장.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웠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돌을 누가 놓았느냐? 그때 새벽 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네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네가 너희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주었느냐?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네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밑으로 걸어다녀 보았느냐? 사망의 문이 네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네가 보았느냐? 땅의 너비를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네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욥은 앞서 그를 비난하는 친구들 앞에서 하늘과 땅의 재판관이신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직접 호소할 수 있기를 간구하고 또 요청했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닥친 이 고난이 저지른 죄과에 비해서 너무나 혹독하고 또 지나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불의하다라고 고발하면서 하나님과 재판장에서 만나 자신을 변호하고 또 억울함을 호소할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한편으로 보면 하늘과 땅의 주재이신 하나님의 행사가 항상 옳거나 다 공의롭지는 않고 자신과 다툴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어찌 보면 하나의 도전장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그 욥의 항변에 대해서 바로 앞장까지 엘리후라는 인물이 나와서 네 번에 걸친 중간 단계 변론을 통해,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인간의 이해와 인간의 지식과 또 인간의 경험을 가지고 이제 밝히고자 했다면, 오늘 말씀에서는 드디어 하나님께서 욥에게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폭풍 가운데 현현하셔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이 모습은 그 성경 전체를 찾아봐도 하나님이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모든 장면을 통틀어서 가장 긴 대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한 사람의 말을 통해서 그를 파악하고 또 배울 수 있다면 단연코 우리는 오늘 욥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욥을 압도하는 그분의 주권적 위엄을 나타내시면서 침묵을 드디어 거두시고 욥에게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지는 하나님의 계속되는 질문 세례가 이제 있어지는데, 이것은 하나님을 재판장에 세워서 자신이 당하는 고난의 까닭을 신문하고 또 자신의 결백을 호소하고 이렇게 하고자 했던 욥에게, 그러니까 그가 과연 하나님을 신문할 수 있는 자격과 역량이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내 보이십니다. 너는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물질 세계를 창조하신 그분의 신적 권능에 대해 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땅과 바다와 하늘을 지으신 그분의 창조 사역에 대해 질문하십니다. 삶과 죽음과 악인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신비를 그에게 물어보십니다. 보았느냐, 알고 있느냐, 측량할 수 있느냐, 들어가 봤느냐. 여러분, 욥은 고사하고 21세기를 사는 여러분은 이 질문에 대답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요즘에 석사학위 정도는 뭐 한두 개씩 다 갖고 있으시고 박사학위 따신 분도 많으실 텐데, 하나님의 이 질문 앞에 능히 논하실 분이 있으십니까? 요즘에 그 MZ세대에서 유행하는 표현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끝. 더 말할 거 있냐? 게임 오버다. 끝이다. 이런 뉘앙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창조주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담대히 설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께 그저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위엄과 권능의 보좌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은혜의 보좌가 되어지기에 그저 엎드려 무한 영광을 돌리실 수 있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